돈키호테가 아, 기사는 정말 훌륭한 직업이야, 전망도 있고 라고 한다면 따라 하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브리미입니다. 성공한 사람은 아무 말이나 할 수 있습니다. 시대 흐름과 맞지 않는 말 같으면서도 솔깃할 때가 있죠. 그러나 보통 사람이 무조건 따라했다가는 망할 확률이 훨씬 큽니다. 왜냐하면 성공이란 이미 예외적이기에 일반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건 너니까 된 거지. 최강기병 논쟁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폴란드의 기병 윙드후사르. 윙드후사르가 역사적으로 최강기병이다 에는 발끈할 분들이 꽤 있을 수 있으나 최강간지라는 표현에는 고개를 끄덕이실 것입니다. 가장 큰 특징인 등 뒤의 날개 장식과 오 미터가 넘는 랜스를 활용한 기병 돌격은 적국의 병사들에겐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한때 러시아도 까고 다니던 폴란드의 전성기를 함께한 병종이라 폴란드에서 엄청 띄워준다고 합니다만, 당시 적국이었던 스웨덴 출신의 메탈 밴드 사바톤이 Winged Hussar이라는 곡을 발표한 것을 보면 그럴만한 전과와 간지를 가진 것에는 틀림없습니다. 참고로 사바톤은 역사적 전쟁을 주제로 곡을 쓰는 유럽의 인기 밴드입니다. 이들의 곡 Winged Hussar는 이 차 빈 공방전 당시 수적으로 열세였던 그들의 활약을 묘사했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빈 공성전을 뜻하는 이 전쟁은 유럽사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기병전이 벌어진 것으로 유명합니다. 반지의 제왕의 미나스티리스 공방전이 바로 이 전쟁에서 모티브를 따왔습니다. 압도적 전력의 오크군에게 성이 함락되기 직전 로한의 기병대가 출격합니다. 로한의 기병대 역시 실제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유럽을 지키기 위해 출격한 윙드 후사르가 모티브였습니다. 총의 발전으로 창기병조차 보기 힘든 시대에 이들은 기사를 연상시키는 랜스 차징으로 수많은 전설을 만들어냅니다. 그야말로 기사가 사라진 시대에 갑옷을 착용한 마지막 랜서들로 이들은 예외적 존재였습니다. 본래 후사르는 세르비아 기사들의 보조병으로 척후 임무 및 추격전을 벌이던 경기병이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침공으로 다수의 세르비아 전사들이 헝가리로 이주하고 다시 헝가리가 멸망하면서 이들을 천오백삼 년 폴란드가 고용하게 됩니다. 이후 폴란드 자체적으로 중기병 형태의 윙드 후사르를 완성시킵니다. 사실 윙드 후사르를 제외한 역사 속의 후사르들은 모두 경기병입니다.
후사르의 영어 사전 뜻 자체가 경기병이죠. 윙드후사르의 전성기는 천오백칠십 년대부터 천칠백오 년까지이며 천칠백칠십오 년 정식으로 해체됩니다. 이들은 이후 나폴레옹의 올란으로 그 전통이 이어집니다만 이들 역시 갑옷을 입지 않은 경기병이기에 기사 포스를 내는 윙드후사르는 더욱 특별해집니다. 심지어 초기엔 방패를 장착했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방패를 버리게 됐다고 하니 더 간지가 나는 것 같습니다. 창기병은 검기병보다 양성이 어렵지만 폴란드 기병들은 애초부터 창이 주력이었기에 검을 사용했던 다른 국가 기병들보다 리치에서 우위를 가졌습니다. 특히 랜스는 자그마치 오 미터가 넘었습니다. 이 미칠듯이 긴 랜스 돌격으로 키르홀름 전투에서 이천오백의 윙드 후사르는 세 배가 넘는 스웨덴의 전열을 무너뜨리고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전투는 기병만으로 파이크 방진을 돌파한 있을 수 없는 사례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스웨덴의 파이크 방진 수준이 좀 떨어졌다고도 하지만 그렇다고 체계적이고 혹독한 훈련을 이겨낸 윙드후사르가 폄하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횡으로 넓게 펼쳐진 기병들이 열을 유지하며 돌격하는 것 자체가 굉장한 훈련을 필요로 하는데 그들은 오 미터가 넘는 랜스와 세이버, 권총을 모두 능숙하게 다루었습니다. 귀족 병사들은 세이버 대신 철퇴나 도끼로 무장했다고 하는데 귀족들이 왠지 더 없어 보인다고 생각했다가 참고 원문 그대로 warhammer light axe로 해석하니 있어 보이더군요. 시나몬 계피 효과? 무엇보다 이들이 강한 이유 중 하나는 말이었습니다. 오죽하면 후사르의 말을 파는 행위는 사형이었습니다. 방어구와 무기류를 합쳐 백 킬로그램이 넘는 전사를 태우고 수백 킬로를 이동하며 전장에 나서는 후사르의 말은 매우 튼튼하고 빨랐습니다. 이로 인해 서유럽의 중기병 큐레이시어부터 빠른 타타르 기병까지 대응이 가능했죠. 독수리, 타조, 백조 또는 거위 깃털로 만들어진 이 간지나는 날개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일단 커 보이는 효과로 적군뿐 아니라 적의 말들을 두렵게 했다고 합니다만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합 왕국의 상징적 장식으로 더 큰 의미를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폴란드의 상징은 날개를 펼친 독수리고 리투아니아의 상징은 달려나가는 기사이기 때문이죠. 이는 기병들에게 엄청난 소속감과 자긍심을 주었다고 합니다. 돈키호테가 천육백오 년에 발표되었으니 윙드후사르가 키르홀름 전투에서 스웨덴을 상대로 대승리를 거둔 해와 같은 때죠. 흔히 돈키호테는 몽상가를 비꼴 때 쓰는 말입니다. 기사란 존재가 시대착오인 시절 기사가 되겠다고 하면 병원부터 가보라고 할 것입니다. 저는 윙드후사르가 마치 성공한 돈키호테처럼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강력했지만 시대의 흐름과 맞는 병과가 아니었습니다. 일례로 윙드후사르가 활약하던 시기에 그들을 모방하려는 노력이 없었습니다. 이는 군사적으로 유용성이 크지 않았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전 에피소드인 드라군의 사례와는 매우 대조적입니다. 이를 근거로 윙드후사르의 군사적 평가가 과장되었다고도 하지만 거꾸로 다른 이들은 흉내내도 안되지만 그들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유니크함을 가지게 됩니다. 돈키호테가 성공했다고 다 따라하면 망하는 겁니다.
그건 너니까 된 거지.
앞으로 컬처계의 강자를 찾는 여행은 계속됩니다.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UpperCulture.